요즘 연구하시는 분들 AI 도구 때문에 정말 머리 아프시죠? 뭐가 뭔지, 뭘 써야 할지 그야말로 정보의 홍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AI의 세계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요. 여러분의 연구 수준을 진짜 한 단계 위로 끌어올릴 수 있는 실용적인 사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보세요. 한 AI 전문가가 한 말인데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그냥 그대로 꿰뚫고 있어요. 똑같은 AI를 사용하더라도 그걸 쓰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정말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죠. 결국 AI라는 도구가 아무리 좋아도 그걸 쓰는 나 자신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숙제예요. 어떻게 하면 그냥 30% 효율만 높이는 사용자가 아니라 전문가 30명을 복제한 것 같은 엄청난 파워를 내는 그런 전문가가 될 수 있을까요? 단순히 이 도구 쓰세요가 아니라 AI를 내 연구의 강력한 무기로 만드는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이해해야 할 원칙은 바로 AI 생산성의 역설이라는 겁니다. 아니, 똑같은 도구를 쓰는데 왜 누구는 그냥 조금 편해지는 수준이고 다른 누구는 완전히 연구의 판을 뒤집어 버리는 게임 체인저가 되는 걸까요? 그 비밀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 보통의 사용자들은요, AI를 잘 모르는 부분을 메우는 목발처럼 써요. 그래서 한 30% 정도 효율이 오르죠. 그런데 전문가는 다릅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AI라는 지렛대로 사용해서 결과물을 그냥 기하급수적으로 뻥튀기 시키는 거예요. 핵심은 이거예요. AI한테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AI를 내 손 안에 쥐고 지배하는 거죠.
자, 그럼 이 복잡한 AI 정글을 헤쳐나가려면 지도가 필요하겠죠? 제가 아주 간단한 지도를 그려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한테 너무나 익숙한 생성형 AI입니다. 뭐 챗GPT 같은 거요. 이건 뭐랄까, 질문하면 답해주고 글도 써주고 코딩도 해주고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스위스 군용칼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범용적인 도구죠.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AI 연구 도구라는 건데요. 이건 딱 정해진 연구 작업, 예를 들면 논문 찾기나 요약 같은 특정 목적을 위해 만들어진 뭐랄까 특수 장비 같은 거예요. 학술 연구에 특화된 도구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둘의 차이를 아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생성형 AI는요, 내가 직접 운전하는 자동차 같아요. 내가 원하는 어디든 갈 수 있죠. 자유도가 엄청 높아요. 반면에 AI 연구 도구는 정해진 노선만 가는 버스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편하죠. 하지만 가끔은 내가 가고 싶은 길로는 못 가게 딱 막아버리기도 해요. 통제권이 나한테 없다는 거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연구자로서 우리 앞에 놓인 두 갈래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어떤 길을 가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연구 인생이 과장 좀 보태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표가 바로 그 두 갈래 길을 보여줍니다. 왼쪽 길을 보세요. 도구 의존형, 각종 유료 서비스 다 구독하면서 AI 네가 알아서 해줘 하는 방식이에요. 편하긴 하겠죠. 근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연구의 운전대를 AI한테 뺏기게 될 위험이 커요. 반면에 오른쪽 길, 역량 중심형은 어때요? 철학부터가 다르죠. AI 내가 할 테니 넌 날 좀 도와줘 하는 거예요. 내 실력을 바탕으로 주로 무료 도구를 쓰면서 연구의 주도권을 끝까지 내가 쥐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무서운 점이 바로 이겁니다. 도구에 너무 기대다 보면 그 편리함에 취해서 나도 모르게 내 연구가 아니라 AI가 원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흘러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의도가 사라지는 거죠. 그렇다면 그 역량 중심형 길 대체 어떻게 걷는 걸까요? 말은 좋은데 너무 막연한 거 아니야 싶으시죠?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 당장 따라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지속 가능한 워크플로우를 단계별로 쫙 알려드릴게요. 이 역량 중심형 워크플로우는 딱 네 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검색, 정리, 이해, 그리고 통합. 자, 그럼 각 단계에서 어떻게 우리의 역량을 키우면서 AI를 똑똑하게 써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죠. 자, 첫 번째, 검색 단계에서는요, 우리가 원래 쓰던 데이터베이스에 더해서 리서치 래빗처럼 논문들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는 도구를 같이 써주면 좋아요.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두 번째 단계, 정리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딱 하나예요. 조테로 같은 무료 서지 관리 프로그램을 내 연구의 베이스 캠프로 만드는 겁니다. 모든 자료는 무조건 여기 딱 한 곳으로 모으는 게 이 모든 것의 시작이에요.
자, 이제 세 번째, 이해 단계. 이렇게 모은 자료들을 PDF 요약기나 구글의 노트북 LM 같은 걸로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는 거죠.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통합 단계. 여기서 비로소 생성형 AI가 등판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냥 AI한테 써줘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직접 정리하고 이해한 자료들을 AI한테 먹이로 던져주면서 대화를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AI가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오직 내가 제공한 자료, 내 연구의 맥락 안에서만 생각하고 답하게 만드는 거죠. 이러면 통제권은 내가 꽉 쥔 채로 글쓰기에 엄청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관통하는 우리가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할 원칙이 뭘까요? 결국 최고의 AI 활용법은요, 어떤 비싼 도구를 쓰느냐가 아니에요.
AI를 내 일을 대신해줄 누군가로 보는 게 아니라 내 능력을 몇 배로 증폭시켜주는 강화 아이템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AI는 비행기의 주 조종사인 나를 돕는 아주 유능한 부조종사일 뿐이에요. 비행기의 조종간, 이건 절대 AI한테 넘겨주면 안 됩니다.
AI는요, 앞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똑똑해질 겁니다. 그럼 그런 시대에 기계는 절대 가질 수 없는, 우리 인간 연구자만이 가질 수 있는 진짜 가치는 과연 뭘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대학원생분들이나 연구하시는 분들, 논문 읽는 거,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오늘은요, 이 골치 아픈 과제를 뭐랄까, 하나의 기술로 만드는 법. 그러니까 학술 논문을 어떻게 하면 빠르고 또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맞아요. 이거 정말 우리 모두의 이야기잖아요. 읽어야 할 논문은 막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시간은 없고 교수님은 다음 주까지 발표 준비해오라고 하시는데 논문 한 편 붙잡고 있으면 그냥 하루가 훌쩍 가버리죠. 바로 이 막막함, 이 흔한 어려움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흔하게 하는 실수가 딱 이거예요. 논문을 무슨 소설책 읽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순서대로 정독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면 시간만 오래 걸리는 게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막상 두 번째 논문 딱 펼치잖아요. 그럼 첫 번째 논문에서 뭐가 중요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해지는 진짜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네, 바로 이 비효율적인 방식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아니, 도대체 왜 논문 읽는 게 이렇게 힘들게만 느껴지는 걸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보죠.
자, 바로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학술 논문은요, 소설이 아니에요. 모든 논문은 사실 약속된 구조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설계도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설계도를 먼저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공략하는 게 논문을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 핵심 열쇠가 되는 겁니다. 그냥 무작정 헤매는 게 아니라 설계도를 딱 보고 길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 시스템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논문의 뼈대를 이루는 연구 설계의 3대 요소를 찾아내는 것. 딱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파악하면 논문 전체의 큰 그림이 순식간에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정말이에요.
자, 첫 번째 요소는 연구 대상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바로 구체성입니다. 그냥 뭐 청소년 이렇게 뭉뚱그리면 안 되고요. 어떤 특징을 가진 청소년인지 어떤 환경의 노인인지 이걸 아주 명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이 첫 단추를 제대로 꿰어야 연구의 전체적인 방향이 잡히는 거죠.
두 번째는 연구 도구입니다. 이건 뭐냐면 연구자가 그 대상한테서 정보를 어떻게 얻었냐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사회과학에서는 설문지 문항이나 어떤 이론적인 변수 같은 게 될 수 있고요. 자연과학 쪽에서는 특수한 실험 장비나 측정 기계가 될 수 있겠죠. 이 도구를 보면 아, 이 사람이 어떤 종류의 데이터를 모았구나 바로 감이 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분석 방법입니다. 이건 연구 도구로 수집한 날것의 데이터, 그러니까 그 원재료를 어떻게 요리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만약 데이터가 숫자라면 어떤 통계 기법을 썼는지, 또 글이나 인터뷰 같은 거라면 사례 연구나 현상학 같은 질적 연구 방법을 썼는지 이걸 파악해야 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뭘 찾아야 하는지는 알았어요. 그쵸? 그럼 다음 질문은 이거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논문에 대체 어디서 찾냐 하는 거요. 근데 다행인 건 뭐냐면 논문은 아주 친절하게도 여러 군데서 이 정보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여준다는 겁니다. 바로 이 슬라이드가 보물 지도나 마찬가지예요. 한번 보세요. 일단 제목에서부터 대충 감을 잡고요. 초록, 즉 abstract에서 이 세 가지 요소가 압축적으로 딱 정리돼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서론이랑 연구 방법 챕터에 가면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핵심 정보가 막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 여기 있어요 하고 드러나 있는 셈이에요. 자, 이제 우리 손에 핵심 도구가 다 쥐어졌습니다. 그럼 이 도구들을 가지고 기존의 비효율적인 방식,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무작정 읽는 거 말고요. 훨씬 더 스마트하고 전략적인 읽기 순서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 5단계 순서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째, 제목을 보면서 아, 이게 대충 이런 내용이겠구나 추측을 하고요. 둘째, 곧바로 3요소를 찾아서 논문의 뼈대를 세우는 겁니다. 그 다음이 진짜 중요해요. 중간에 막 어려운 내용들 있잖아요. 과감하게 건너뛰고 셋째, 연구 문제가 뭔지 확인한 다음에 바로 넷째, 결론으로 점프하는 겁니다. 답부터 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다섯째 단계에서 도대체 왜 이 연구가 필요했지? 그 정당성을 파악하면 끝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5단계 중에 마지막 단계 기억나시죠? 바로 왜? 라는 이 질문. 여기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야말로 단순한 읽기를 깊이 있는 이해로 바꿔주는 가장 결정적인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왜? 라는 질문을 던져야만 논문이 그냥 정보 덩어리가 아니라 더 큰 학문적인 대화의 한 부분으로 보이게 돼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연구가 많은데 왜 하필 지금 이 연구가 나왔을까? 이걸 이해하는 순간, 아, 이 논문이 기존 연구들이랑 뭐가 다르구나. 이 논문만의 독창적인 기여점이 바로 이거구나 하는 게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이 비교를 한번 보시면 더 명확해져요.
왼쪽의 사회과학 같은 분야에서는요, 이 연구가 왜 필요한지를 기존 연구들을 쫙 훑어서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반면에 오른쪽의 자연과학에서는 예를 들어 코로나 백신 개발처럼 그 결과물 자체가 우리가 이걸 왜 했는가에 대한 가장 강력한 증거이자 존재 이유가 되기도 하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방법은요, 단순히 논문을 빨리 읽는 스킬이 아니에요. 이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개별 논문 하나하나를 넘어서서 그 분야 연구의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는 데 있습니다.
이게 마치 논문이라는 거대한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 같은 거예요. 개별 논문의 아주 세세한 디테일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게 아니라 한 발짝 물러서서 아, 여러 연구들이 이런 흐름을 만들고 있구나. 즉 연구 동향이라는 더 큰 지도를 머릿속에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의 최종 목표는요, 단순히 남의 논문을 잘 이해하는 데서 끝나지 않아요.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나만의 독창적이고 의미 있는 연구를 직접 설계할 수 있는 능력, 바로 그것을 키우는 게 진짜 학문 활동의 시작인 거죠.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다음에 읽으실 논문 어떻게 접근하시겠어요? 오늘 배운 이 전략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분명 논문 읽기가 더 이상 두렵고 막막한 과제가 아니라 즐거운 지적 탐험으로 느껴지실 겁니다.
혹시 연구 이제 막 시작하셨나요? 그럼 아마 이 무시무시한 조언 들어보셨을 거예요. 논문 100편은 읽어야지. 와, 오늘은요, 이 막막하기만 한 과제를 아주 명쾌한 전략으로 확 바꿔드리겠습니다.
자, 숫자 100. 와, 이 숫자만 봐도 숨이 턱 막히지 않나요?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빽빽한 학술 텍스트의 산 같죠? 과연 이걸 다 넘을 수 있을까요?
이거 완전 내 얘기다 싶으신 분들 많죠? 맞아요. 그냥 글자를 읽는 거랑 그 지식을 내 걸로 만들어서 머릿속에 착착 정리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도전을 명확한 로드맵을 가진 전략으로 탈바꿈시켜 볼 겁니다. 여러분을 그냥 읽기만 하는 수동적인 독자에서 길을 찾아내는 전략적인 연구자로 만들어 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읽어라 하고 배워왔던 방법이 왜 진짜 실력 향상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는지 그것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보세요. 이게 바로 기존 방식의 함정인데요. 왼쪽처럼 초록 보고 바로 결론으로 점프해서 다 읽었다 하는 거. 빠르긴 하죠. 근데 이렇게 하면 머리에 남는 게 거의 없어요. 전체적인 맥락을 그냥 통째로 날려버리는 셈이니까요.
결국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논문을 읽는 단 하나의 정답 같은 건 없다는 거죠.
내 지식 수준에 따라, 그러니까 내가 이 분야의 초보자일 때와 전문가일 때의 읽기 전략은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함께 진화해야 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첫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될 그 분야의 핵심이 되는 논문, 이른바 랜드마크 논문은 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이 과정을 뭐랄까 학술 탐정놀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인용이라는 실마리를 따라서 이 분야의 대화가 어디서 가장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는지 그 중심지를 추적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검증 방법이 있어요. 바로 구글 스칼라를 확인하는 건데요. 이 랜드마크 논문, 즉 길잡이가 되어주는 논문들은 거의 항상 압도적으로 높은 인용 횟수를 자랑합니다. 이건 그 논문의 영향력에 대한 아주 확실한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랜드마크 논문을 찾았다. 그럼 이제 1단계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의 목표는 논문의 기술적인 해결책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분야의 전체적인 이야기를 파악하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 분야에선 대체 뭘 궁금해하는 거지? 옛날엔 뭘 시도했지? 누가 핵심 플레이어지? 이런 큰 흐름을 잡는 데만 집중하는 거죠. 한마디로 숲을 보는 단계입니다.
막 복잡한 수식이나 실험 방법 이런 건 일단 과감하게 무시하세요. 지금은 오로지 이 연구가 왜 시작됐는지 그리고 이전에는 어떤 연구들이 있었는지를 설명해주는 서론과 관련 연구 섹션에만 온전히 집중하는 겁니다.
이 소스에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는데요. 바로 이거예요. 그냥 편하게 이야기책을 읽는 것처럼 아니면 유튜브로 어떤 주제에 대해 설명해주는 영상을 보는 것처럼 읽으라는 거죠. 이 분야의 전체적인 스토리가 익숙해질 때까지요. 자, 이렇게 해서 머릿속에 어느 정도 지도가 그려졌다 싶으면 이제부턴 완전히 다른 게임이 시작됩니다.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독서 전략을 180도 뒤집을 차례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1단계에서 시간을 투자한 이유예요. 그 보상을 받는 순간이죠. 이제 이 분야의 맥락은 훤히 꿰고 있으니까 서론이나 관련 연구 파트는 그냥 과감하게 건너뛰고 곧바로 논문의 핵심 아이디어로 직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우리가 맡아야 할 역할이 두 가지라는 거죠. 처음 1단계에서는 이 분야의 스토리를 파악하는 역사가가 되었다가 2단계에서는 그 논문의 방법론과 실험을 날카롭게 파헤치는 분석가로 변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놀라지 마세요. 이미 아는 부분을 전략적으로 건너뛰니까 새로운 논문 한 편을 읽는 데 드는 시간이 절반 이상으로 확 줄어듭니다. 정말 엄청난 효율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과정이 결국 뭘 위한 걸까요? 이제 이걸 연구의 궁극적인 목표, 즉 새로운 기여를 하는 것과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아니, 대체 왜 100편이나 읽으라고 하는 걸까요? 그냥 지식 쌓으려고? 아니죠. 진짜 목적은요, 이 분야의 전체 지도를 꼼꼼하게 그려봄으로써 아직 아무도 깃발을 꽂지 않은 미개척지를 내가 직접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좋은 논문이라는 건 결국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새로운 아이디어, 즉 novelty와 그걸 잘 증명해내는 완성도. 그런데 첫 번째 요소인 이 새로움은 기존에 어떤 연구가 있었는지 그 지도를 모르면 절대로 찾아낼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지도를 그리고 나면 진짜 신기한 게 보이기 시작해요. 다른 논문들이 미처 짚어내지 못했거나 슬쩍 감추고 넘어갔던 한계점들, 연구의 빈틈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거든요. 바로 그 지점이 여러분의 독창적인 연구 아이디어가 탄생하는 기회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의 핵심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논문 읽기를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숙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내 분야의 지도를 그려서 새로운 길을 찾아내는 아주 창조적이고 전략적인 행동으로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네요. 이 전략적인 접근법을 통해서 여러분은 이제 단순히 글자를 읽는 사람이 아니라 지식의 지도를 그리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탐험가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끝도 없이 쌓이는 논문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적 없으신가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정말 지루하기만 했던 일기 과정을 아주 능동적인 대화로 바꿔버리는 진짜 혁신적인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연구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바로 그 순간 저랑 함께 하시죠. 읽기가 귀찮은 거예요. 아, 이 말 정말 공감되지 않으세요? 사실 아무리 중요한 연구라고 해도 솔직히 말해서 논문 읽는 거 진짜 귀찮고 힘든 일이잖아요. 바로 그 귀찮음을 해결해줄 열쇠가 오늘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뭐 학생이든 연구자든 우리 모두의 책상 위에는 마치 정복해야 할 산처럼 논문이 쌓여만 가죠. 이 끝도 없는 읽기 목록이 주는 그 압박감, 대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수많은 PDF 파일 속에서 막 허우적거리면서 마감일 전에 복잡한 주장이나 데이터를 어떻게든 이해하려고 애쓰는 모습. 왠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전통적인 방식의 한계였어요. 근데요, 만약에 완전히 다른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수동적으로 읽기만 하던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할 수 있죠. 이제부터는 연구 자료와 직접 대화를 나누는 새로운 패러다임, 바로 여러분의 AI 연구 조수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읽고 막 밑줄 긋고 그 지루하게 메모해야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완전히 달라요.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바로 질문하고 즉각적으로 요약본을 받아보고 내가 원하는 핵심만 콕 집어서 설명을 듣는 아주 역동적인 과정으로 바뀐 거죠. 자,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번 직접 해보는 걸 보여드릴게요. 실제 소스 자료에 등장하는 ConvNext라는 논문을 가지고 이 새로운 방식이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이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면 끝나요. 자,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이겁니다. 분석하고 싶은 논문을 온라인에서 찾아서 그 PDF 파일 링크를 복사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방금 복사한 그 링크를 AI 도구에 그냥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바로 이 순간이 여러분의 AI 조수에게 논문 전체를 통째로 먹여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순히 텍스트를 입력하는 수준이 아니라 논문의 전체 맥락을 학습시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 자, 이제 진짜 마법이 시작됩니다. 바로 여러분이 이 대화의 지휘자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4.1 섹션만 번역해서 요약해줘처럼요. 불필요한 부분은 그냥 싹 건너뛰고 내가 원하는 핵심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대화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AI가 논문을 다 읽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마치 그 논문을 쓴 저자랑 직접 이야기하듯이 궁금한 점을 계속해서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더 깊이 그리고 더 넓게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건 정말 시작에 불과해요. 단순한 요약이나 번역을 넘어서서 이 AI와의 대화를 어떻게 한 차원 더 깊게 만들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논문을 마치 정밀한 수술을 하는 외과 의사처럼 다룰 수 있게 됩니다. 서론의 핵심만 뽑아줘. 이 어려운 용어 좀 쉽게 설명해줘. 방법론 부분만 싹 요약해줄래? 이런 식으로요. 말 그대로 논문의 어떤 부분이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아주 정밀하게 해체하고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어요. 좋아, 글은 알겠는데 그럼 그 복잡한 수식이나 데이터는 어떡하지? 맞습니다. 이건 언어 기반 AI가 혼자 해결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죠. 바로 이럴 때 등장하는 전문가가 있습니다. 소스 자료에서 언급된 울프람알파라는 친구인데요.
이 친구는 언어학자가 아니라 뭐라고 할까? 그냥 수학 천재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사실에 기반한 질문에 답하거나 아주 복잡한 방정식을 척척 풀어내는데 특화된 일종의 계산 지식 엔진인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각 작업에 딱 맞는 올바른 도구를 사용하는 것. 그러니까 언어나 개념, 요약 같은 건 AI 챗봇에 맡기고 복잡한 수식이나 데이터 계산은 울프람알파에게 맡기는 거죠. 이 둘이 만나면 그야말로 최강의 팀이 되는 겁니다. 이 조합이라면 거의 모든 논문을 완벽하게 분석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 모든 걸 듣고 나니 그냥 시간을 좀 아껴주는 뭐 그런 생산성 팁 정도로 보이시나요? 절대 아닙니다. 이건 그 이상이에요. 우리는 지금 지식 노동이라는 것의 개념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는 현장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점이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생각해보세요. AI가 텍스트를 이해하는 그 힘든 노동을 대신해 준다면 우리에겐 정신적인 여유 공간이 생기겠죠. 그리고 우리는 그 남는 에너지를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연결하고 또 새로운 질문을 던지는데 온전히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더 빨리 읽는 것에서 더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의 위대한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AI가 우리의 읽기를 도와줄 때 우리 인간의 생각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걸까요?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학습과 연구의 미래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